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제4장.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일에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신앙생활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을 왜 하고 계십니까? 왜 오늘 만나를 들으며 성경 묵상을 하고 싶어 하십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바울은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부탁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부탁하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달라고 권면하고 있죠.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바울도 그리고 우리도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는 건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생각할 때 억지스러운 종교적 노력과 열심을 생각합니다. 내가 원래 이거밖에는 못했지만 더 헌신된 노력과 헌신된 금액으로 헌금을 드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내가 열정적으로 하나님께 시간을 쏟고 에너지를 사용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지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태도는 종의 입장에서 하나님을 오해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종 삼기 위해 부르신 분이 아니죠. 그분은 우리의 열심과 헌신이 만족스러우면 반응하고 불만족스러우면 반응하지 않는 분이 아닙니다.
7절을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무엇을 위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거룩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또 오늘 본문 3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는 성도들의 거룩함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바로 성도의 거룩함이라는 거죠. 로마서로 말하면 성도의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영적 예배를 말하고, 에베소서로 말하면 썩어져가는 옛 구습을 버리고 새 사람을 입는 삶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데살로니가서에서 성도의 거룩한 삶을 어떻게 드러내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 3절에서 5절을 보시면 거룩한 삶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음란한 삶을 버리는 것입니다. 자신의 몸을 거룩하고 존귀함으로 사용하는 삶이 곧 구별된 삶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여기서 이 음란이라는 단어는 물론 색욕과 함께 쓰이면서 육신의 소욕을 따르는 정욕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또 다른 의미로는 우상숭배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과 어떤 것과의 관계적인 단어가 바로 이 단어죠. 하나님을 숭배하는 것은 거룩이지만 하나님 외에 다른 것과 관계하는 것은 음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굉장히 무서운 단어입니다. 단순히 다른 이성을 탐하는 것이 음란이 아니라 우리가 성경을 읽음에도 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함에도 여러 가지 봉사와 헌신된 사역을 하는 것이라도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지 않으면 곧 우상을 섬기는 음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이런 이야기들이 널려 있습니다. 출애굽기 32장에 나오는 황금 송아지를 여호와라 부르며 섬겼던 이스라엘이 그랬고, 사울이 사람들의 인정과 평판을 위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시함으로 날아갔습니다. 바로 이러한 태도가 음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시하기 시작하면, 즉 그의 삶에 음란으로 덮이기 시작하면 4절의 말처럼 행동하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기에게 주신 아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게 하기 위해서 허락하신 그 돕는 배필인 아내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대하지 않고 자신을 위해 아내를 착취하고자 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난 죄의 결과들이었습니다. 사랑과 섬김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벗어던지는 그 죄로 인해서 서로를 지배하고 싶어하고 다스리고 싶어하는 관계가 되어버린 겁니다. 자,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시하면 결국 가정에서도 관계를 깨뜨리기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게 되죠. 그리고 더 나아가 이방인들처럼 정욕을 위해 사는 자가 됩니다. 이 정욕은 사단이 가장 잘 사용하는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요셉도 이길 수 없어서 피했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칭함받던 다윗도 정욕을 따라 행하다가 결국 밧세바를 강간하고 충신 우리아를 살인교사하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참 두려운 것은 이러한 상황에 하나님이 내버려 두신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삶입니다. 번개를 맞고 교통사고를 당하는 것이 진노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고 마음이 굳어져 버렸는데도 내버려 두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바울은 이 진리를 알기에 사랑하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렇게 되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하나님을 지향하고 가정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자연스럽게 데살로니가의 교인들의 삶처럼 세상을 지향하는 삶으로 확장됩니다. 일터에서 어떻게 구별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일터에서 거룩함과 구별됨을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함이라. 일터에서 성경을 읽는 것이 구별됨을 드러낸다라고 말하지 않죠. 기도하는 열심을 보이고 다 회의해야 되는데 자기는 묵상해야 된다라고 하고 저만치 가 있고 또 시도 때도 없이 전도하는 삶이 곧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라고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도리어 어떤 삶을 이야기합니까? 어쩌면 당연하고 굉장히 단순한 진리를 설명하는데 자기 일을 조용히 감당하는 것, 또 자기 일 스스로 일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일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 거룩함과 구별됨을 실천하는 삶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인 거죠. 이 이야기가 굉장히 당연하고 단순함에도 그렇게 들리지 않는 이유는 이 당연한 것조차 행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 세상 사람들보다 욕심 많고 독선적인 그리스도인들을 우리 주변에서 너무 많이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세상 사람들도 각자의 삶에서 자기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는 자들입니다. 어쩌면 그리스도인들보다 더욱 열심을 다해 자신의 삶을 가꾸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자들 속에서 어떻게 일터에서 자기 손으로 일하는 것, 조용히 일을 감당하는 것이 거룩이며 구별될 수 있을까요? 같아 보이거나 혹은 믿는 자보다 더 열심을 다해 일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의 모습은 우리와 같아 보이지만 출발점이 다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노력에 의해 취업을 했다고 생각하고 자신이 열심으로 일하는 이유는 일한 만큼 대가를 얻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직장인들은 돈을 벌기 위해 간 사람들이 아니죠. 그들이 직장에 다니고 있는 이유, 즉 예수 그리스도인들이 직장에 다니고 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누군가 알아주지 않아도 조용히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자신에게 맡겨주신 일을 충성되이 일하면 누가 먼저 알겠습니까? 함께 일하는 자들이 먼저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12절처럼 행동해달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라. 품위 있게 좀 대해주고 아무도 궁핍한 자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스쳐 지나가는 외인들입니다. 그저 나그네일 뿐입니다. 그들에게 품위 있게 대해주고 재정을 쓰는 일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미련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다릅니다. 복음은 나 자신을 받아주시고 몸된 교회로 삼아주셨기에 나 아닌 다른 누군가에게도 품위 있고 친절하게 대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들에게 무언가를 얻기 위해 대해주는 삶이랑은 전혀 다른 것이죠. 얻기 위해 쫓는 삶은 출발점이 나에게 있지만 교회 공동체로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품위 있고 친절하게 대하는 삶의 출발점은 복음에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말한 복음에는 교회 공동체에 한정되어 있지 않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교회 안에서 열심을 보이는 신앙을 갖게 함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서 우리를 부르신 일터에도 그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흘러가게 하기 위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드셨고 부르셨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삶에서 부르신 가정을 존귀하고 거룩하게 대하는 삶으로 또 더 나아가서는 부르신 일터에서 높은 데 마음을 두지 않고 낮은 데 처하기를 원함으로 조용히 자기 일을 감당하는 그러한 삶, 그리고 이웃에게 품위 있게 행동하고 아무것도 궁핍함이 없게 하는 그 삶, 그 삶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만들 수 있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복음이 내 삶 안에서만 머물지 않기를 원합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에게만 시선이 집중되고 그들을 섬기고 그들에게 나누는 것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도전하기로는 우리를 부르신 일터에서부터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 그 따뜻한 복음이 그들에게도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변 사람들에게 소문이 났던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우리도 복음이 흘러가게 만들기 위해 그 삶을 살아내므로 이 시대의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